유명인을 내세워서 내가 그 사람의 후손이다, 자기의 인연을 강조하는 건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죠. 유명하다는 건 그만큼 세상에 인정을 받은 사람, 그 사람의 정신을 내가 이어받았다 하면서 뺏는 마음이지, 더 이상 이런 마음의 마케팅은 통하질 않아요. 왜냐하면 이제 사람들은 남을 박수치고 환호하는 그런 삶을 살지 않을 거거든. 내 삶의 질을 높여주는 그런 정치인을 원하지, 기득권으로 호의호식하고 잘 살고 자기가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라고 우월의식으로 그렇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찍지 않아요. 국민의 눈높이에서 국민의 마음을 이해해주고 국민이 주인공이 되는 정책을 얘기하고 이런 사람을 지지하지, 후손 마케팅으로 나 인정받고 싶은 사람을 지지하지 않아요. 남을 설득할 때 가장 중요한 마음가짐이 내 입장에서 생각하지 말고 상대 입장에서 뭘 원하는지를 생각해야 돼요. 누구의 후손인지 내 입장에서 이게 중요하다고 얘기할 때 상대는 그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죠. 상대가 가장 필요하는 것을 주는 사람이 가장 자기 마케팅을 잘하는 사람이에요.